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코바이브 노트북 가방은 튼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출퇴근에 안성맞춤입니다. 가벼워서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수납 공간도 넉넉해 스크래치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4위입니다. 애드에딧 모르딕 백팩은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실용성과 가성비를 따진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기능성도 뛰어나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3위입니다. KURUA 확장형 노트북 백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벼운 무게로 직장인과 대학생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방수 기능으로 더욱 안심하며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도 정말 착하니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TAIKESEN 180도 개방 노트북 가방은 넉넉한 수납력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여행과 이동에 편리합니다. 방수 기능으로 비에도 걱정 없으며 내부 기모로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일상공식 심플 대용량 노트북 가방은 세련된 그레이 컬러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포켓으로 사용이 편리해 외출 시 이상적입니다. 가성비도 우수하여 강력 추천합니다.